Good morning 제나님들. 일월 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새해가 바뀌어 계묘년이라고 말을 하지만 이월 사일 입춘 전까지는 아직 임인년인 것 알고 계시죠? 물론 계묘년의 기운이 들어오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임인년이에요. 자, 오늘은 임인년의 마지막 달인 계축월이 시작되는 첫날이며 이십사 절기 중 스물세 번째인 소한입니다. 대한이 소한 집에 가서 얼어 죽는다라는 말이 있듯 겨울 중 가장 추운 시기가 바로 이 소한인데요. 계축이라는 글자 역시 꽁꽁 언 겨울땅을 나타내는 만큼 아주 겨울의 절정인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꽁꽁 언 땅 저 아래 봄을 준비하는 기운이 서서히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기도 하지요. 이 계축월에는 본인 사주 명식에 오화 또는 술토가 있으신 분들, 즉 뭐 개띠 아니면 어, 말띠 혹은 일주, 월주, 모시주 등의 이런 말과 개가 있으신 분들 각별히 접촉사고, 화상 등 안전사고에 주의를 기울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명리학에 탕화살이라는 살이 있어요. 뜨거운 화기, 폭발 등과 관련된 사고 위험을 뜻하는데 오화, 술토가 계축, 이 꽝꽝 언 땅을 만나면 터지기 쉬워지는 탕화살에 해당되다 보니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도 걱정이 되신다면 예방하셔야겠죠. 원래 우리가 청소를 깨끗하게 해놓거나 목욕을 마치고 나면 하는 말이 있죠. 아, 개운하다. 이 개운하다의 개운이 운을 열어준다의 그 개운과 같은 의미인 거 혹시 아시나요? 그렇습니다. 아마도 작년 말에 대청소 많이 하셨을 텐데요. 그때 못 비워내고 못 치운 부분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번에 다시 개운하게 비워내고 치우시고 몸도 마음도 생각도 고민도 나를 힘들게 하는 악연도 비워내시는 것만큼 좋은 액땜 예방이 없습니다. 그러니 미리 예방하시어 계축월 무탈하게 보내시기를 바라며 오늘의 타로 시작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분들 컬러 스탬프 놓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왼쪽부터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 초록색입니다. 자, 이제 두 번 남았네요. 자, 오마모리의 기운을 흠, 듬뿍 듬뿍 흡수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일 번, 사 번, 삼 번, 이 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 혹은 챕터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컬러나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순서대로 카드 정리 후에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노란색 선택해 주신 우리 일 번 제나님들, 아, 금요일이죠. 일월 첫 번째 금요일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노란 제나님들의 오늘 메인 카드를 보았더니 오호, Four of Wands 카드가 나옵니다. 자, 이 Four of Wands 카드는 아주 안정된, 즉 이 사각형의 완벽한 도형이 완성이 되면서 완벽한 기둥을 다 맞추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다. 번영을 이룬다. 휴식을 가질 수 있다. 평화롭다. 굉장히 좀 여러 사람들과 좋은 시간, 단란한 그런 분위기 안에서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카드예요. 야, 금요일인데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은 오늘 좀 무탈하고 평안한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되는 그런 메인 카드입니다. 자, 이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요즘 같은 이런 세상에는 사실 정말 무탈한 것만이 가장 행복한 것이다 라는 생각이 아주 불쑥불쑥 드는 요즘입니다. 자, 그래도 보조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어허, 자, 보조 카드를 보았더니 음, 자, Four of Cups 카드가 나오네요. 어허. 자, 이 앞에 메인 카드도 사 번 카드, 그리고 우리 보이시나요? 어, 이 보조 카드 역시도 사 번 카드예요. 같은 사라는 아주 안정적인 숫자가 연달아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Four of Cups는 앞에 Four of Wands와는 조금 다르게 약간은 이분의 표정 혹시 보이시나요? 좀 뭔가 굉장히 좀 깊이 고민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시죠? 자, 굉장히 어, 서재에 갇히셔서 음, 주변과의 좀 단절을 본인이 스스로 원하고 그 안에 갇히셔서 무언가를 좀 골똘히 고민을 하고, 아, 내가 뭘 선택해야 할까? 뭘 하는 것이 옳을까? 라고 하면서, 사실 그렇지만 변화에 대한 의지는 그렇게 크지 않은 카드예요. 그냥 고민만 하고 뭔가 그 안에서 나, 나 스스로에게 조금 집중하고 있는, 주변 것에 아무 관심이 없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도 뭔가 굉장히 심사숙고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이 카드가 보조 카드로 나온 상태에서 우리 그 메인 카드와 함께 본다라고 하면 이 카드 자체가 약간 불만족한 상황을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어, 그리고 주변의 어떤 방해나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을 때, 귀찮을 때, 이럴 때 나오는 카드란 말이죠. 그런데 이런 마음을 갖는다라고 하면 누군가와 다 같이 함께 행복하고 좀 뭔가 단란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라는 이 메인 카드와는 굉장히 좀 상반된 카드겠죠. 같은 사 번 카드지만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메인 카드가 우선이죠. 보조 카드는 두 번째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자, 겉으로 뭔가 오늘 굉장히 어, 나는 좀 피곤해. 혼자 집에 가서 이제 퇴근하고 좀 쉬고 싶어. 어, 아무도 좀 이렇게 어울리는 거 싫고 어, 나만 혼자서 뭔가 뭐 그동안 밀렸었던 드라마 정주행을 한다라든가, 요즘 뭐 넷플릭스나 이런 데 뭐 더글로리 뭐 이런 거 굉장히 히트작들 많잖아요. 그런 거 좀 몰아보기 하고 싶은데 어, 근데 상황이 그렇지가 못한 거예요. 어, 뭔가 이렇게 나를 집에 쉽게 보내주지 않는 거죠. 어떤 모임이 잡혀 있거나 아니면 집에 갔는데도 뭔가 가족들 안에서 함께 어우러져야 하는 그런 시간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다. 하지만 그렇게 어울리는 것이 더 우선하고 이게 더 중요하고 결국은 이 부분이 결국은 내게 더 큰 만족감을 줄 거라고 하니 내 안에 이런 약간 불만족스러운 부분, 조금 귀찮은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다 손 치더라도 이 부분은 살짝 쿵 눌러 놓으시고 오늘은 다른 분들과 내 주변의 그 소중한 그 다른 인맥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보내라 라고 그렇게 카드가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언 카드, 호로스코프의 조언 카드는 어떤 조언을 주시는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자, 삼십이 번 카드가 나오네요. 자, 이 삼십이 번 카드는 색깔만 봐도 아시겠죠? 열정 카드입니다. 의욕, 정열, 욕망, 뭐, 뭐 이런 것에 대한 카드이고요. 행복한 시간을 나타내는 그런 카드이기도 합니다. 자, 바로 이 오늘의 메인 카드하고 같은 의미가 되겠고, 이 불만족스럽고 약간 변화에 대한 의지도 약간 약하고 귀찮고 이런 것과는 상반되는 그런 카드가 되죠. 자, 정확하게 내 마음 안에는 분명히 이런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은, 오늘만큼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그 안에서 좋은 에너지도 받고 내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어떤 나의 그런 어, 정열적인 의욕적인 부분을 끌어올린다라고 하면 결국은 그게 행복한 시간이 될 것이고 돌아 돌아 좋은 에너지가 내게 플러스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만큼 우리 노란 제나님들 오늘은 다소 귀찮더라도 어, 잡혀 있었던 일정이 있다면 어, 예정대로 진행을 해주시고 누군가 갑자기 날 좀 불러낸다라고 해도 그게 또 플러스 되는 에너지가 있다라고 하니 귀찮음을 물리치시고 나가셔서 함께 하시는 그런 시간 보내시는 금요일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음, 가장 짙은 톤의 블루 컬러가 나왔어요. 자, 이 톤 꼭 기억해 두셨다가 럭키한 어떤 그런 기운도 뿜뿜 솟아 올리시면서 사람들 안에서 좋은 에너지를 듬뿍 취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응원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노란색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자, 저는 내일 드디어 어, 일월의 첫 번째 주말, 주말 타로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자, 두 번째 초록색 선택해 주신 우리 이 번 제나님들, 자, 일월 첫 번째 금요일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메인 카드를 보았더니, 오, 자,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옵니다. 굉장히 뭔가 신비스럽고 우아하고 이렇게 정말 말 붙이면 냉정하게 이렇게 눈길, 차가운 눈길 한번 싹 주고 돌았을 것 같은 그런 분이 나오셨죠. <laughs> 자, 이 고위 여사제 카드는 제가 차도녀 카드라고 늘 말씀을 드리는 만큼 어, 말씀도 별로 없으세요. 굉장히 좀 비밀스럽고 신비스러우신 그런 분입니다. 하지만 지혜와 직관을 굉장히 이렇게 딱 갖추고 계신 그런 분이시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이중적인 양면성도 같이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겉으로 차가워 보여도 사실 속은 굉장히 그 누구보다 따뜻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이분이세요. 자, 근데 오늘 이 카드가 메인 카드로 나왔다라고 하면 어허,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데 내가 누군가에게 굉장히 좀 차도녀적인 그런 매력을 발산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겠고, 정말 그림 그대로. 아니면 내가, 나, 내가 오늘 만나는 그 누군가의 중요한 사람이 나한텐 굉장히 차갑게 대하는 거예요. 처음 만나서 인사를 하고 일 관련돼서 뭔가 이렇게 명함을 주고받고 했는데, 자, 그래서 어, 약간 나 마음의 상처를 입으려고 막 그랬는데 알고 보니 굉장히 마음은 따뜻한 사람이더라. 뭐 이런 경험을 하실 수도 있겠고, 이게 어떤 비밀을 나타내는 그런 부분이라고 했잖아요. 누군가의 비밀을 알게 될 수도 있고, 내가 뭐 다른 사람에게 오픈되면 안 되는 비밀을 가지게 되시는 그런 분들도 있으실 수 있겠고, 굉장히 이중적이고 양면적인 어떤 그런 상황이나 사람을 대하거나 뭔가 그런 일들과 마주할 수도 있겠다. 아주 제너럴 리딩인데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많은 부분을 다 넣어드렸습니다. 자, 보조 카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허, 보조 카드가 King of Pentacle 카드가 나옵니다. 자, King of Pentacle 카드는 안정, 무조건 안정을 지향하는 그런 왕이시죠. 나는 이미 내가 부와 권위와 권력을 다 갖춘 성공한 사람이야. 자, 그런데 어, 이것을 누가 뺏어갈까 봐 나는 그 자리를 지키는데 굉장히 혈안이 되어 계시는 그런 분이세요. 더 뭔가를 새로운 거에 도전하고 싶지도 않고 더 벌고 싶지도 않고 더 큰 권력을 갖고 싶지도 않아. 난 지금에 너무 만족하고 내 것만 지금의 나만 그대로 갔으면 좋겠어. 더도 덜도 말고 딱 지금 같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런 에너지거든요. 자, 근데 이 카드가 보조 카드예요. 자, 메인 카드와는 굉장히 좀 상반된 그런 카드의 종류겠죠. 자, 이분은 사실 그렇게 막 소유욕이 있거나 물질적인 것에 관심이 있는 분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분은 물질욕이 확실하게 있으신 분이죠. 펜타클이다 보니. 자, 그런데 내가 오늘 무언가 어떤 상황이든 사람과 뭐 마주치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물질적인 부분이 관여를 안 할 수가 없죠. 차 한 잔을 마셔도 뭐 당연히 뭐 더치페이를 하든 여러 가지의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할 텐데 나의 어떤 그런 물질적인 부분, 어, 그런 것에 대한 것을 겉으로 드러나지 않게끔 조심하는 게 좋겠다. 음, 왜냐하면 조금 이 부분은 메인 카드가 아무래도 중심이다 보니 나의 속마음, 어떤 나의 욕구, 꼭 그게 물질적인 게 아니라고 해도 내가 중요시하는 부분, 나의 욕구적인 부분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나지 않게끔 뭔가의 그런 관리를 좀 할 필요가 있겠다. 약간은 내 속을 잘 안 내비치는 게 좋겠다. 그게 내가 어, 이 사람은 되게 친한 사람이니까 내 속 얘기해줘도 이해하겠지라고 생각해도, 자, 우리가 이렇게 믿고 얘기했는데 그게 돌아 돌아서 또 그대로만 돌면 되는데 살이 막 붙여져서 돌죠. 그래서 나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이상하게 날 수도 있는 게 이 소통 관계에서 올 수 있는 거고, 지금 또 수성 역행 기간이잖아요. 제가 수성 역행 기간은 말 조심해야 하는 시기라고 말씀드렸죠. 이때는 최대한 내 어떤 그 본심, 깊은 속마음은 잘 안 드러내는 게 좋거든요. 소통이 살짝 삐그덕거릴 수 있는 시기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 초록제나님들이 오늘 자, 전반적인 것에 중에서 가장 가장 그, 그 뭐랄까 제너럴한 리딩이지만 그 안에서도 가장 포인트 되는 것이 내 속내를 비추지 않는 오늘이 되는 게 좋겠다라고 어, 이렇게 카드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호로스코프의 조언은 어떤 부분이 있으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일 번 카드가 나왔네요. 자, 우리 이 이십일 번 카드는 자, 꿀벌이에요. 꿀벌이 집을 짓고 있는, 꿀을 모아서 열심히 모아서 집을 짓고 있는 벌 그림입니다.
일을 하든 내가 기획을 하고 있든 뭔가 확장을 하려고 하는 그런 뭔가 사업 이런 것에 대한 것들을 어, 굉장히 내가 부지런하게 잘 하고 있다, 혹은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하고 있다 라고 할 때 나오는 그런 카드거든요. 만약에 연애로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 동아리 모임이나 뭐 커뮤니티 이런 데에서 굉장히 뭐 내가, 내가 적극적으로 누군가를 쫓아다녀야지만 어떤 그런 마음에 드는 그런 연인과 이루어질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만큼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한지에 대한 걸 나타내는 그런 카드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 이 조언은 뭔가 우리 초록 제나님들이 새로이 시작을 하거나 막 그럴 때 의욕이 굉장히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겠죠. 내가 열심히 하려는 그 마음 때문에 그런 부분을 굉장히 다른 사람에게 내비치려고 할 때 그게 욕심적인 부분으로 보일 수도 있겠고, 어, 저 사람 너무 좀 지나치게 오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도 받아들여질 수가 있어요. 왜? 지금 수성 역행 기간이라 소통에 약간 삐끗할 수 있는 시기라고도 했고, 이 기운 자체가 조금 그래요. 내가 나의 진심이 왜곡돼서 상대방에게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하고 굉장히 그 시작에 의욕이 넘치는 건 좋으나 그 부분을 다른 사람에게 너무나 많이 내색을 하지 않게끔 조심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특히 시작하는 그 일적인 부분에서의 그 포인트가 되는 어떤 비밀 같은 거 있잖아요. 비기라고 하죠. 비밀 기술 같은 거. 그런 게 말끝에 실수로 나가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큰 손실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라. 되도록이면 우리 초록제나님은 오늘은 말을 좀 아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의 의도와 상관없이 아주 중요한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말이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주의하는 게 좋겠다라고 카드가 조언을 해주고 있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오렌지, 원톤의 오렌지 컬러 나왔으니 가까이 두시면서 오늘은 하고 싶은 말에 어, 한 세 가지면 그 중에 한 가지 정도만, 그리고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말을 하셔서 내 거, 내 어떤 내 안에 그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실수로 어, 알려지게 하거나 뭔가 그런 부분을 어, 나중에 후회하시지 않도록 <laughs> 조심하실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초록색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조심히 잘 보내시고, 자, 저는 내일 자, 우리 일월 첫 번째 주말 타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자, 세 번째 분홍색 선택해 주신 우리 삼 번 제나님들, 자, 일월의 첫 번째 아, 금요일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카드를 보았더니 오호, Page of Cups 카드가 나와요. 굉장히 약간 뭔가 신비스러운 요정 같은 그런 그림이 나왔네요. 자, Cups면 나의 그 감정이죠. 근데 페이지이기 때문에 시종의 그 처음 시작하는 그 마음이에요. 약간 첫사랑 같은 그런 순수한 마음. 그리고 뭐 일적인 부분으로 본다라고 하면 아직 터지지 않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잠재력, 이런 것을 나타내기도 하시고 하고요. 또 만약에 우리 요 예술하시는 분이 이거를 좀 뽑으셨다라고 하면 그런 쪽에 좀 잠재적인 부분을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으시기 시작하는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고, 아, 오늘따라 좀 내가 패션 감각이 조금 이렇게 잘 좀 누군가에게 이렇게 인정을 받는 거, 야, 너 오늘 옷 되게 잘 입었다? 이런 얘기를 좀 들을 수 있게끔 내가 오늘 좀 그런 감각적인 부분이 잘 올라올 수도 있는 그런 날이다. 게다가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누군가 나에게 호감을 표시할 수도 있겠는데, 만일 우리 그 분홍 제나님들이 특히 여자라고 하면 그 상대방이 연하일 가능성도 있겠다. 자, 제너럴한 리딩이라 제가 최대한 모든 가능성을 다 담아서 <laughs> 어, 리딩을 해드렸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부분으로, 내가 듣고 싶은 쪽으로 내 걸로 이렇게 끌어당겨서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조카드 한번 볼게요. 어허, Three of Pentacle 카드가 나오네요. 자, 이 세 분이 뭔가의 일을 도모하고 계시죠. 자, 굉장히 뭔가 여럿이서 함께 일을 완성되어 가고 있는 과정, 뭔가를 마무리 지어가고 있는 그 과정 중에 팀워크를 맞춰서 뭔가의 지구력과 인내심과 그런 것을 가지고 노력을 하는 카드가 바로 이 Three of Pentacle 카드입니다. 이 카드가 보조 카드로 나왔고, 아까 그 Page of Cups를 메인 카드로 같이 놓고 본다라고 하면, 제가 아까 이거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그 순수한 마음, 아직 터지지 않은 잠재력 뭐 이런 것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나, 내가 혼자일 때는 아직 터지지 않은 막 그런 부분들이 음, 뭐 이렇게 누군가가 톡 건드려줄 그럴 필요가 있어요. 어떤 자극이 되었든 아니면 나의 어떤 재능을 알아봐서 그걸 확 끄집어 올려주는 사람이 있든, 그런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나도 몰랐던 나의 재능이 이렇게 쑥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함께 한다라고 하면 그 내가 정말 나는 몰랐었지만 오, 같이 협력해서 뭔가를 하다 보니까 어허, 내가 이런 부분에 재능이 있네? 아니면 어, 너 이런 거 되게 잘한다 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서 내가 어, 거기에 굉장히 좀 지대하게 뭔가에 어, 에너지를 집중하고 그 안에서 어, 약간 성취감 같은 거를 느낄 수도 있는 그런 카드인 거예요. 얘가 보조 카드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함께 누군가와 무엇을 하는 그 안에서 나의 그 순수한 마음과 잠재력을 발견을 하는 게 굉장히 좋겠다. 그리고 그 안에서 뭔가에 어, 스스로가 그 이렇게 약간 열정이 뿜뿜 품어 오르면서 내 감정이 이렇게 좀 차오르는 그런 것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겠다. 만일 연하라, 아까 연애라고 한다면, 음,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이 모이는 그런 곳, 그런 곳 안에서 나에게 좀 호감 표시를 하는 그런 연하의 누군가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카드예요. 그래서 여하튼 굉장히 오늘 누군가와 함께하는 그 안에서 일이든 연애든 뭐 여러 가지가 조금은 새롭게 시작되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는 하루겠다라는 어, 좀 그냥 보기만 해도 약간 설레어지는 그런 카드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호로스코프 카드는 어떤 조언을 해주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호, 자, 사십칠 번 카드가 나옵니다. 자, 이 카드는 사실은 뭐랄까, 내가 그동안 뭔가 노력한 것에 대해서 조금은 뭔가의 대가가 없다. 어, 사람들이 날 좀 안 알아봐 준다. 왜 나는 이렇게, 왜 그런 거 있잖아. 머피의 법칙은 다 내 얘기 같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나는 좀 별로 이렇게 살면서 내가 운이 좋은 사-, 느낌은 받아본 적이 없어. 이런 걸 생각할 때 나오는 그런 카드거든요. 근데 아니라고 해요. 자, 드디어 이런 시기는 모두 다 지났다. 이런 시기는 다 지났으니 이런 어떤 내가 불행하다. 어, 나는 좀 내가 뭔가를 노력을 했었던 것들을 사람들이 되게 알아봐 주지 않더라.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어, 그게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함께 무언가를 추진하는 그 안에서 나의 반짝반짝 빛나는 매력을 알아봐 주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 그런 오늘이라는 그런 어떤 그 카드의 흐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분홍제나님들 오늘 조금은 어, 아침부터 좀 예쁘게 잘 꾸미고 나가셔서 내 매력을 아주 만인에게 다 이렇게 <laughs> 어, 뽐내시는, 그리고 나는 이제 더 이상 머피 법칙이 아닌 반대 셀리의 법칙, 음, 뭐든지 다 잘 되는 행운이 따라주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그렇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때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분홍제나님들 오늘 아주 초긍정의 그런 마인드를 장착을 하시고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자, 레드톤인데 웜 톤이라 아주 옅은 빨간 컬러거든요. 자, 이 빨간 컬러를 좀 뭐, 뭐랄까요? 뭐 메이크업을 하는데 좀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약간 의상에 어, 한 군데 정도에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가방이나 구두 정도에도 활용을 하셔서 오늘 좋은 기운, 긍정적인 기운 최대한 우리 분홍제나님 것으로 하시는 그런 금요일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분홍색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자, 저는 그 내일 어, 일월의 첫 번째 주말, 주말 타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내일 봬요. 안녕.
자, 파란색 선택해 주신 우리 사 번 제나님들, 자, 일월의 첫 번째 금요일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메인 카드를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자, 메인 카드 자체가 어, Two of Wands 카드가 나오네요. 자, 이분이 굉장히 고민을 하고 계세요. 어, 자, 이 Two of Wands 카드 같은 경우는 내가 새로운 도전을 하기 위해서 계획하고 고민하고 뭔가 야망을 키우고 이럴 때에 나오는 그런 카드거든요. 어, 좀 내가 뭐 여지껏 했던 일들 중을 예, 조금 더 확장을 하고 뭔가 더 크게 하고 좀 더 새롭게 접근을 해보겠다라는 그런 기운이 가득 들어오는 그런 하루겠다라는 그런 메인 카드의 흐름입니다. 자, 그러면 보조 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호, Five of Sword 카드가 나오네요. 자, 이거 음, 패배자 카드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카드거든요. 뭔가 내 주변에 나를 조금 음, 라이벌들이 좀 있을 수도 있고 나를 조금 어, 꼼수에 말려들게끔 누군가가 나에게 좀 안 좋은 영향을 할 수 있는 느낌? 어, 그럴 때 나오는 카드거든요. 주변 사람 조심해라 하는 그런 카드예요. 말 그대로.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이 고민하는 부분이 그동안 내가 함께 해왔었던 그 어떤 사람 중에 나에게 조금은 어, 내가 조심해야 할 그 누군가가 있어서 얘를 떨궈내고 내가 혼자 좀 새롭게 일을 확장을 하는 게 옳을 것인지, 이 사람을 잘 구슬려서 데리고 나가는 게 맞는 것인지를 고민하실 수도 있겠고, 또 다른 파트로 본다라고 하면 자, 뭔가 누군가가 나에게 새로운 제안으로 접근을 해왔어요. 자, 그런데 굉장히 꿀바른 아주 달달하고 달콤하고 막 미래지향적이고 아주 그렇게 좋은 제안일 수 없는 제안이야. 그런데 이 사람을 조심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판단이 서지 않아서 내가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카드일 수도 있고, 만일 연애적인 부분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면 누군가, 만일 커플이에요. 자, 그렇다라고 하는데 누군가 자꾸 야, 그 사람 좀 별로 아닌 거 아니야? 야, 뭐 소문이 별로 안 좋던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둘 사이를 좀 이간질시키는 그 주변 사람이 있는데, 아, 내가 아닌 건 알아. 나는 내 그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더 믿지만 이런 얘기를 지속적으로 듣다 보면 어, 사람인지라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게 주변에 이간질하는 사람 조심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아니라고 한다면 굉장히 좀 좋지 못한 목적으로 어떤 질투나 시기심으로 어, 뭔가 어떤 우리를 좀 이렇게 떼놓으려고 음, 그런 목적으로 좀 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좋지 못한 목적으로 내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내가 굉장히 아, 이걸 어, 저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일까? 나쁜 사람일까? 뭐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을 할 수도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조 카드가 사실은 원래는 보조 카드는 보조 카드라서 메인 카드를 더 메인으로 보는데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의 이 두 카드의 흐름에서의 오늘 포인트는 이거거든요. 주변 사람 조심해라. 어, 이 카드가 훨씬 더 키워드로 떠오르는 카드이기 때문에 음, 누군가 주변 사람 때문에 내가 오늘 좀 깊게 고민을 할 수도 있고 새롭게 계획을 세울 수도 있겠고 뭔가의 그런 어떤 음, 꿈을 키우거나 야망을 키우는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는데 이 사람이 귀인이 아닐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잘 체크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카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파란제나님들은 특히 주변에 달콤한 꿀을 바르고 달라오, 달려오시는 어, 그런 분이 계시다라고 하면 한 번 더 신중하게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볼게요. 어, 좋은 카드를 보았더니 어허, 십일 번 출발 카드가 나오네요. 자, 이동수, 변동수가 들어올 때 나오는 카드이고요. 어, 이게 또 배신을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에 아까 이 카드하고 일맥상통하는 부분도 있어요. 얘가 그 패배자 카드라고 했잖아요. 나를 좀 배신하고 갈등하고 뭔가 부정행위로 인해서 나를 패배하게 하는 그런 사람에 대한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 조심하라고 하는데 누군가가 어, 나에게 굉장히 겉으로는 우호하지만 등에 칼 꽂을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배신할 수 있는 그 주변 사람 조심해라 라고 하는 그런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변동수, 이동수, 아무래도 새롭게 뭔가 계획 세우는 것 자체가 변동수, 이동수니까 특히 그렇게 새롭게 뭔가의 변동수, 이동수에 있어서 이런 배신의 조짐이 보이는 사람을 정말 조심하는 게 좋겠다라고 조언 카드마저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진짜 각별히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은 꼭 주변 사람들 잘 살펴보시고 주의하시라고 부탁드리도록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아주 옅은 웜 톤의 옐로우, 노란 컬러가 나왔으니 함께 하시면서 오늘은 유독 주변 사람들 잘 살피시는 그런 금요일 보내시기를 응원할게요. 자, 오늘 하루 아주 무탈하게 잘 보내시고, 자, 저는 내일 일월의 첫 번째 주말, 주말 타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